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정농 프리덤의 하트
성정입니다.
예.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서 도박 먹방 삼 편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번에 저희가 해볼 것은 뭐냐, 바로 볶음밥입니다. 기존에 있던 룰이랑 거의 똑같습니다. 근데 조금 바뀐 게 뭐냐면은
한 명은 이 그냥 완제품을 먹는 거고요. 나머지 한 명은 이 완제품에다가 벌칙 재료들을 넣어서 같이 먹는 겁니다. 게임은 기존과 동일하고요.
못 먹을 시 바로 바로
지옥의 고무줄 막기입니다.
고무줄 맡깁니다. 그럼 바로 바로 게임으로 확인해 보시죠.
기린.
예.
자, 오늘 저희가 벌칙 재료로 들어갈 메뉴들은 요구르트, 싱싱한 자몽, 애기들이 좋아하는 꿈틀이 젤리, 몸에 좋은 식초, 하이라이트죠. 개사료, 개사료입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판돈 바로 바로 이 요구르트 바로 뽑아보겠습니다. 먼저 하세요. 지금 중간에 있는 걸로 가겠습니다.
에?
하나, 둘, 셋. 오케이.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요번 한 번만 또 져주고 다음을 기약하겠습니다.
두 번째 라운드 바로 바로 판돈 꿈틀 꿈틀 꿈틀이.
꿈틀이 젤리.
예. 뭐 그쪽에 섞으세요.
이 정도만 심플하게.
어, 이거 제일 가세 있는 걸로 하겠습니다.
저도 그러면 옆에 바로 옆에 있는 No, God!
셋. <laughs> 하나, 둘, 셋. 예! 드디어 현준이, 현준이가 다 세상에 이런 날도 있어야죠. 안 그래요?
저 이번 올인 들어가겠습니다.
아니지, 나
왜요, 왜요? 아, 원래 도박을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원래 베팅을 했는데 베팅을 못 받아치면 뒤져야죠.
진짜 이럴 거라. 약팔이 성종에 바로 조져버리겠습니다. 세 번째 판 바로 개밥.
<coughs> 이건 손으로 찝기도 싫어.
개밥 바로 한번 뽑아보시죠.
아, 요번에 아, 요번에 그쪽이 먼저 하세요.
뭐 먼저 기회 드릴게요. 어, 이번에 이 중간이 좋아. 중간이 느낌이 좋던데.
아, 패 들지 마세요.
아, 네네네 네네네네.
쓸어 가세요. 네.
되게 민감하시네.
<laughs> 저 이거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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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여러분, 이게 아, 이거 가능성이 있을까요? 먼저 하시죠. 먼저 하시죠.
예? 저는 뭐 없어요. 저는 걸 게 없어요.
저는 올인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걸 게 많아서 올인하겠습니다. 저 빵 없습니다. 이제 끝입니다.
하나만 물어볼게요. 뭐 올인하는 거 올인하는 건데 왜 세 판 한 거예요 그러면?
네. 그러니까 그, 아,
나는 두 판 왜 이겼어? 두 판 왜 이겼지? 둘, 셋.
<laughs> 어떻게 또 이렇게 되죠? 자, 안녕하세요. 인간 대표로 개밥을 처먹게 된 하현준 씨. 지금 소감이 어떠신가요?
이거 왜 내가 졌죠?
자, 개밥을 먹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됐나요?
두 번 이기고 한 번 져서.
그럼 개밥을 즐겨 드신다고 하시는데 어머니가 해준 밥보다 맛있나요?
처음이다 씨.
자, 그러면 혹시 과일이랑 같이 볶음밥을 드셔본 적 있으신가요?
네.
아, 개밥이랑 혹시 같이 드셔본 적은 있나요?
처음이라 방금 살면서 처음 먹어본다.
이상 개밥 처먹는 남자 하현준 편이었습니다. 성종이의 쿡티비. 성종이 볶음밥 완성.
현준이야 콕티비. 일단 식용유를 한 바퀴. 식초는 먼저 넣어야 돼요. 식초는 먼저 넣어야 돼요. 빨리 향이 사라져야 돼요.
아, 식초에 네 겨드랑이 들었나?
여기서 바로 요구르트를 넣어줍니다.
꿈틀이가 먼저 넣어야지 꿈틀이가 좀 익지 않을까요?
누가 젤리를 익혀 먹어요? <laughs> 간 볼까? 간을 봤으면 안 된다. 개밥을 넣어줍니다. 으깨줘야 돼요. 가서 해충약 하나만 사놨어요.
그럴 바에 그냥 여기다가 에프킬라 뿌리시는 게 어때요? 쓰레기 완성.
이렇게 음식이 또 완성이 되는데요.
아니, 아, 제가 먼저 먹어볼게요. 볶음밥인데 인스턴트 볶음밥 맛이 나요. 근데 되게 맛있어요.
인스턴트 볶음밥이니까 인스턴트 볶음밥 맛이 나지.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바로 갑니다. 저는
건배하실까요? 저희 이제 건배 그냥 이제 해주세요. 이 정도 됐으면 해준다 그냥. 숟가락만 숟가락, 숟가락끼리만 부딪혀요. 건더기끼리 부딪히지 말고. 런. 어, 어, 어. 똥인데요?
바로 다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갑니다. 다 먹으면 고무줄 안 맞는 겁니다. 알죠?
음!
왜요?
떨어졌잖아요. 올려야죠.
아, 그쪽 밥 드세요. 저 알아서 먹을 건데.
아, 네. 오, 내가 다 떨린다. 오, 이걸. 꽤 잘 먹네. 니가 <laughs> 잠깐만. 니 되새김질하고 있었나? 자, 이제 벌칙 시작하겠습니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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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좀 너무 갔다, 너무 갔다.
오, 너무? 어, 여기?
아, 잠시만, 잠시만, 안 돼, 안 돼, 안 돼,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아직 하지 마, 하지 마, 기다려봐.
아, 저, 아, 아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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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어! 니 가만, 니 가만히 있어. 너 가만히 있어.
마음의 준비 좀, 마음의 준비 좀, 제발, 아, 제발, 제발, 안 돼, 안 돼, 안 돼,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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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가만히 있어. 움직이지 마. 아, 움직, 어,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어. 움직이지 마. 가만히 있어. 너 그 장소에서.
아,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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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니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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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최근 북한산 일대에서 히말라야 원숭이가 포획된 일이 있었는데요.
니가 잘못했는 것만큼 뒤로 걸어가 봐.
내가 잘못한 만큼?
어. 앞으로.
야, 야, 야! 안 돼!
앞으로, 앞으로.
안 돼!
니, 니가, 어.
안 돼! 마, 진짜 놓지 마리.
아, 안 놓는다.
내가 갈게.
어.
내가 갈게. 너무 안 돼.
어, 아직 안 놓을게.
가고 있다, 가고 있다.
어, 오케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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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밖에 잘못 안 했어?
가고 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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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갈게, 더 갈게, 더 갈게.
그거밖에? 더? 더? 한 발자국 더 가야지. 한 발자국 더 가야지.
더, 더, 더. 아!